자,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? 그러면 Ayo, 위데프 비트 주세요.
들은 날 싫어 왜 없지 졸래 망청이들 소개 좀 해. 난 어린 왕자야 파자마 입고 떠다니지 대까마타 지륵 같은 노주역 임무 중력 정거를 해짓고 불 붙여 밀려군 밤이 되고 여기 너군 꿰뚫어 보지 적을 천천히 덤불을 살펴 하나 둘에 조준 후 발포 파이어 나 벌레들은 달려들어 혼란 틈을 파고들지 마치 쿵푸 어지러워 피지마 어린 놈이야 나는 청개구리 꺼져 어른들 잠수함처럼 잠복해 Submarine submarine 심해를 계속 내려가 새로 작업해 속속에 털렸지 난 업적이 없었기에 속절없이 먹혀 미디어에 어디 뭘 걸었니 난 절대 못해 나와 competition 나는 도움되는 논쟁에 소매를 건네 Ready go get it 비교가 되겠니 코케인은 폼페이와 뒷동산 내 때리 코미디 다 보내지 너 기도해 세내지가 텔레비와 각성 개내지가 될 테니까 들어가지 뱀의 입안으로 코끼리 도삭해 보아병조차 터져버리고 말지 멧돼지가.
진짜 제스처 독특하다.
The propaganda until I pass the until I pass the
Yeah, 우린 영감을 잡아내지. 우린 영감을 잡아내지. 우린 영감을 잡아내지.
이랑 같은 업이란 게 있자저 안 넣지 래퍼 내 양력에 A 는 전혀 이해도 못하지 않 개인이 가질 수 있는 영향력에 대해 는 전혀 이해도 못하지 위아래 좌우 수직 가스평에 대해 우 드러냈더니 내 배역이 악역이 된 것 같아. 우 나만 없으면 다 순조로울 것 같은데 ENTP
뭔가 좀 아쉽지 않아요?
우우
잘했다.
우 우 우 우 이 애비 카드 빼기 전까지 절대 난 니들과 못 섞여.
아, 아쉽다.
아, 진짜 아쉽다.
그래서 잘 해내긴 했는데
뭔가 진짜 머드 씨는 되게 안정적으로 잘 끝내신 것 같고.
맞아. 지금 잘했어.
의영 씨는 혹시 계속 가사를 일부러 그러시는 중간에 멈추신 게?
아닙니다.
<clears throat> 뭐 어쨌든 근데 그거는 막
당황한 것 같은데. <laughs> 당황했네.
중간에 잠깐 전 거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.
갑자기 달래주고 있어.
의영 씨가 얼마나 어두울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중간에 그런 퍼포먼스들이 융화되게 풀어주면서 오히려 호감이 갔었거든요. 저는 오히려 좋았어요.
일단 이 두 사람이 생각하고 상상했던 무대를 여기서 재현을 해내지 못한 실망감에 고개를 숙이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너무 상심치 말라고 얘기를 좀 해주고 싶고요. 왜냐면 뭘 하려고 했는지는 느꼈거든요.
잘했어요, 되게.
정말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하는 그 얼굴들이 너무 예뻤어요. 머드 더 스튜던트는 우리와 함께
갑시다.
아우, 너무 슬퍼서 못 보겠다 나는 저 모습을.